At some point, I started getting perceived as a grown up. Yeah, it snuck up on me. I remember days on the back of the school bus, making a fuss, wanted to grow up, but now I'm missing the old days. They were so simple now. They're all memories. Honestly, I can't believe 2000 babies aren't the babies anymore. I'm getting older, but who's really keeping score? It's all a numbers game, 'cause I still feel the same. The only thing that's changed is that I've lived a few extra days. I know that it's just time passing me by. Fine.
<laughs> 맞다. 구르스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관리, 조립 모두 쉽고
이 정도 진한 거 괜찮아? 우리 지금 바닥 써야 돼, 그치?
응.
저번에.
잘 먹을게.
음.
맛있겠다. 왠지 상큼할 것 같아.
음.
오.
이상한 방향으로 해.
자기 카메라 쪽으로 애써 맞춰준 거야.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레몬 향이 나가지고 뭔가.
오늘은 제가 신혼집 잘 산템 몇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이 라탄 수납함인데요. 이거 자라홈에서 샀는데 그냥 되게 예쁘고 수납도 잘 되는, 근데 이런 것들 하나하나 침대 옆에 뭔가 필요한 건데 좀 널브러져 있으면 되게 보기 지저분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넣어두면 깔끔하고 뭔가 열리고 닫히는 것도 막 그렇게 불편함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게 사이즈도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저는 책상 위에 조금 더 작은 사이즈 하나 더 구매해가지고 쓰고 있어요. 여기서는 화장을 앉아서 하기 때문에 화장품을 보관을 해놨고요. 이런 짜임이 되게 촘촘해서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커튼도 진짜 잘 산템 중에 하나인데요. 솔직히 다른 커튼에 비해 좀 가격대가 있는 편이라 좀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래도 촬영방이라서 좀 투자를 해보자 라고 생각하고 구매했는데 이 질감이 진짜 진짜 그 빈티지한 린넨 그 자체라서 너무 예뻐요. 커튼 하나만 잘 들여도 이렇게 방 분위기가 달라지는구나를 느끼게 해준 그런 제품인데 이 분위기가 다 안 담기는 것 같긴 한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멀리서 봤을 때 햇빛이 딱 들어오는 느낌도 예쁘고 아무튼 아주 잘 산 템입니다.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이런 쉐이커 박스도 진짜 디자인도 예쁘면서 안에 수납하기 좋아가지고 인테리어 좀 예쁘게 보이는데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한두 개 구비해두시는 거 완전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 쓰레기통도 진짜 만족도 높은 제품인데요. 이게 센서 방식으로 작동하는 거라 그냥 손을 가까이 가져다 대면 열리고 또 자동으로 닫히거든요. 그래서 주방에서 쓰고 있는데 특히 주방에서 쓰기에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고 디자인도 깔끔한 데다가 기능도 좋고 그리고 저 쓰레기 봉투가 밖으로 삐져나오지 않아서 또 좀 미관을 해치지 않는 게 좋더라고요. 디자인이 그냥 군더더기 없이 깔끔해요. 근데 기능까지 아주 좋으니까 이거는 사실 하나 더 사고 싶기는 한데 지금 이미 쓰레기통이 집에 많아가지고 더 사고 있진 않거든요. 근데 쓰레기통을 좀 여러 가지를 써보니까 아, 이게 진짜 편하고 좋다라는 거를 많이 느껴가지고 이거는 진짜 신혼집이나 뭔가 자취생분들한테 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가장 최근에 저희 집에 들어오게 된 이 정수기도 진짜 만족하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원래 제가 정수기를 안 쓰고 살았어가지고 이 편리함을 몰랐거든요. 근데 진짜 물 마시기 편하게 되고 이게 얼음까지 나오는 정수기는 아니지만 온수, 냉수, 정수가 다 돼가지고 그냥 따뜻하게 차 마시고 싶을 때도 좋고 냉수랑 정수 적당히 섞어서 마시기도 좋고 그냥 진짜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출수량도 조절할 수 있고 모든 정수기가 다 비슷한 그런 기능을 갖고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편하더라고요. 전 이거를 막 엄청 많이 비교해보고 산 거는 아니라서 근데 그냥 전반적으로 다 되게 만족하는 기능들이에요. 컬러도 이게 세 가지가 있어가지고 흰색이랑 크림이랑 블랙 중에 좀 고민을 했었는데 이 보시다시피 약간 저희 집 주방이 지금 대체적으로 크림이랑 화이트가 많아가지고 블랙은 생각을 안 했었는데 제가 이런 무광 블랙을 좋아해서 <laughs> 좀 밀어붙였거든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잘 어울리고 예쁜 것 같아요. 또 이 음식물 처리기, 이거는 저희가 미닉스 거 쓰고 있는데요. 되게 제품이 많아가지고 진짜 많이 찾아봤거든요. 근데 저희의 필요에는 이게 좀 맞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진짜 완전히 모든 음식물을 다 버리진 못하고 뼈나 뭔가 과일의 씨, 그런 딱딱한 것들 있잖아요. 동물이 먹을 수 없는 것들? 그런 거는 따로 이제 분류를 해서 버려야 되는 번거로움이 좀 있는데 그럼에도 음식물 쓰레기를 자주 버리러 가지 않아도 된다는 점은 정말 간편하고 이게 아무리 막 소리가 안 난다고 해도 어느 정도의 소음이 분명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소리 진짜 안 나요. 그래서 되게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It's all a numbers game, 'cause I still feel the same. The only thing that's changed is that I've lived a few extra days. I know that it's just time passing me by. Fine, can't help but wish I could still be childish. 'Cause now life's got me so stressed. Just wanna play on my DS. No way of knowing what comes next. Just wanna be childish. Ooh, ah, yeah. I'm still learning how to live as an adult person. Little me, but an older version. Dealing with a few extra burdens, 'cause nothing's certain.
이러고 영화관에서 또
And 2,000 babies aren't the babies anymore. I'm getting older, but who's really keeping score? It's all a numbers game, 'cause I still feel the same. The only Thing that's changed is I've lived a few extra days. I know that it's just time passing me by. I can't help but wish I could still be childish. 'Cause now life's got me so stressed. Just wanna play on my DS. No way of knowing what comes next. Just wanna be childish. Just wanna be. Just wanna be childish.